하루였는데, 오!
그리고 오!
야!
오! 이거 Fisherr 선수가 받았는데,
와!
이게
포퉁이 선수랑 한 표 차이밖에 안 났대요.
와.
이걸 그렇게 쉽게 깐다고요?
예, 와.
조금 더 할 수 있었는데 좀 더
진짜 Fisherr 이정태 조이 엄청났습니다.
<laughs> 빨리 끝내고 싶죠.
네.
야, 정말 LCK 아카데미 시리즈 진짜
이거 몇 표 대 몇 표였죠? 이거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포퉁이 선수와 투표수가 한 표 차이라고 하는데
엄청나네요. 와, 38% 대 39%.
38% 39% 또 되거든요.
와.
근데 이거 좀 너무
옆에
Fisherr, 와, Fisherr.
깊었는데, 와, 적군화에 방호 쓰면 되고요.
적군화해. 그렇죠, 빠지면 되죠.
근데 여기서 싸움을 피할 것 같진 않거든요, 섀도우 배틀리카가.
일단 5대4긴 한데,
아, 포투기 poking 좋았어요.
그리고 카멜 와요.
앞에 빈사 상태.
카멜 와요.
자,
카밀이 오고 있고 옆에서 이즈리얼 poking 계속 들어가고요. 라칸이 들어가면서
레리츠
들어가요.
들어옵니다.
자, 앞라인 돌이킬 수 없는,
네, 이거 자르반의 희생한 느낌인데
그리고 이제 이즈리얼
야, 리신키 기가
차내고.
포퉁이
막히고요.
네. 와, 한 방은 생존.
포투기가 아니 무슨, 와,
여우. 자, 신드라 카멜 다
전멸.
일단 카밀 왔어요.
넘어왔습니다.
네.
신드라 적군화의 각.
근데 이게 4대5 4대5. 와, 여기서 근데 이게 추가 교전.
둘 맞고요.
라이즈 앞점멸.
앞전멸.
오,
인원수 차이.
더
근데 이게
들어가요.
연기됐어요.
메리츠 들어가요. 윈섬 뒤로 빠지고.
자, 카이트 구도가 스테락.
아니 역시.
돌이킬 수 있는
와, 아니 이게
어유 그래도
회복.
뭔가요? 아니 뭔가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적군화의
적군화의
적군화의 대박.
대박. 자, 여기서 포투기가 포투기가 이거 포투기가 다 잡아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추가딜 부족해요. 추가딜이
앞비전.
포투기
하나
와, 포퉁이
전멸 있어요.
잡고
다음 전멸 있어요.
전멸 있어요. 포투기 전멸 있어요.
포통이 앞전면
포투기 전멸 있어요.
전멸 있어요.
무조건이죠.
포퉁이
야,
Double
더블
다음에
kill!
kill.
Triple kill!
쭈기 내놔 툭툭 칠 수
오,
너네 뒤텔
있습니다.
근데
없지?
그러니까 신드라부터 먼저
갈렸어요.
Fisher를 노린다.
노려주는데 그리고
됐는데 뒤쪽으로 빠지고,
자, 근데 민구가
근데 뒤에서 아예 안 돼요.
아, 이거 Fisherr 안 죽어요.
아예 모자라요. 많이 모자라요.
일단 점멸이 있긴 한데 이것도
하지만 또 안 쓰면 네 역으로 그런데
지직 지직 지직.
자, 근데
이게
아니 근데
마무리.
징크스가 죽었어요.
그리고
와,
징크스가 죽었어요.
네, 하나 잡았어요.
그래도 비에고가 하나씩 하나
비에고가 하나씩.
비에고 보여주자.
다음 이것도 아트록스
자, 하나 더,
근데 변이
버프
둘.
들어갔고,
아트록스 변이
그리고 이거는
오, 아니 이걸,
피해졌어요.
흡수.
와, 포투기.
와, 코스.
근데 아지르가 또 왔고, 포투기
근데 이번에 아펠리오스 라이저 안 와?
진짜
나 이거 진짜 끝낼 각 보는데요.
우리 끝난다.
계속 간다.
아니 이거 설마 했는데 진짜 보나요?
안 와? 아 진짜 안 와? 우리 끝내.
5대3 뭐 버틸 수 있어?
아니 근데 이거 월광포와 화염포 들어가면 충분히 막아낼만 하긴 하거든요.
이거 우리 케넨 왔다. 안 와?
아니 이게 바론이 있는 게 아니라서 이거 충분히 막아요.
5명이야 우리.
아 진짜 안 와?
예, 아니 안 와도 돼요 이게.
안 와. 안 와.
예.
그리고 너희 귀환 꼬였잖아.
그래, 안 가.
아니 이게 진짜, 예, 이거 너무 좀 큰 손해 보는데요. 이득 봐놓고.
그런데 여기서 올라프 와요.
아니 근데 올라프가
올라프 와요.
랜턴
그래도 도끼 맞으면
그래도 와,
방패 들고.
중력포 연계됐고요.
중력포.
자, 전멸 없죠?
아니 근데 힐 아니
회복! 도끼!
잘았어요.
뒤텔!
자, 이거 큰일
그리고 내린창
앞전멸!
났습니다.
징크스 앞전멸!
이거 대형 사고 터질 수도 있어요.
bottom에 다 모여.
자, 붙어!
자,
자, 잡고 브라움 잡히고
자, 그리고 봐야 돼요.
자, 아직 봐야 돼요.
아직 봐야 돼요. 아직 봐야 돼요. 아직 봐야 돼요.
아트록스
봐야 돼요.
아직 봐야 돼요.
더블
민구. 그리고 Fisher가
자, 이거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앞점멸 그리고 툭툭이 바직
오,
Fisherr 점멸 돌아요. 점멸 돌아요.
실패 따위 전사.
마무리.
와, 네, 일단 괜찮아요.
그리고 이러면 전령 하드리시 먹긴
그런데 전령. 먹었어요.
네.
먹었어요.
먹었어요.
눈을 챙길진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만.
카밀도 넘어와요. 카밀도 넘어와요.
아, 이거 싸움 보는 것 같은데요?
네.
Poking 잘 들어갔고요.
지금 4대5에
Poking 잘 들어갔어요.
Poking 좋아요.
Poking 좋아요.
자, 5대5 그림 충격파 충격파.
Fisherr. 잘 자요 펠리오스. 와.
와, 여기서 이렇게. 자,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리고 이것까지
되게 어거지로 밀어붙이는 배틀리카 같아요.
기다렸다가 그래도
역으로 한 대!
와, Fisherr!
이야.
Fisherr.
야!
자, 어쨌든 그런 사이에
아, 이게 징크스가 너무 세서 이게 코어 차이가 너무 심하거든요.
그래도 이거 죽었어요.
오!
와,
사형 선고.
이건 못 살죠.
Fisherr.
와.
그런 사이에
아, 이게 징크스가 너무 세서 이게 코어 차이가 너무 심하거든요.
오! 이거 죽었어요.
배틀리카 위쪽.
이런 거 아직도 와드 박혀서 안 타져요.
묻혔어요? 자,
랜턴이 안 타져요.
아니, 이게
네.
그리고
충격과 그러니까 그레이브즈를
옆에서 딜로 1대1 교환, 1대1 교환.
근데 잡았어요. 한 방을. 아직 근데 아펠리오스 너무 멀어요.
이것도 끝까지 봐야 되는 게, 예, 이후
아직 너무 멀어요.
네.
그리고 또 자요.
한타가 이후 한타가 라그나로크
더블,
또 자요.
없지.
더블.
지금 당장이 딱 굴리기 좋은 그런 상황이라서.
점멸
자,
어우, 점멸 빠졌어요, Fisherr.
빠졌어요. Fisherr. 그리고 아래쪽도
근데 아래쪽, 아래쪽, 아래쪽 한타.
그렇고.
아래쪽
아래쪽
자,
한타.
징크스 보통이
징크스가 강대 쏘나미.
보통이 아직 살아있긴 한데. 아, 굳었어요.
아이고 결국
브라움 패시브.
와, 이거 한 방에 막아주고요.
와,
월광포화
네. 아, 아트록스 전사.
신난다. 그걸 뒤에서
바론이 문제가 아닌데요.
네, 카밀 붙고.
그렇소.
승자는 배틀리카가 될 것 같은 움직임.
그러니까
네, 근데
아직 끝나지
우리는 아직 포기하지
미드에서 한번
않았다.
않았다.
우린 아직 안 끝났다.
너 점멸 없지.
너 점멸 없잖아. 없는데 어쩔 거야.
나 다 빠졌다.
아, Fisherr의 poking.
자, 이제 들어가.
데미지 너무 아파요.
아이고 안 돼요.
바드보이 전사.
포퉁이
실패 따위. 보통이 맞으면서 앞으로 그냥 뛰어가요.
징크스 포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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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퉁이.
보통이 트리플, 보통이 트리플, 보통이, 보통이.
아.
아하.
아!